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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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요?
어떻게 도와 삶은 게야?
아, 예, 예. 어제 순호가 잠을 잘 못 자길래 제가 어떤 얘기를 해줬는데.
얘기.
예, 예, 예. 이 섬에 신이 있다고요. 예.
여기 신이 있니?
<laughs> 이, 있다고 치는 거죠. 아, 여신님이 계시니까 그분 말씀을 잘 들어야 된다고. 예.
아, 그거를 믿니?
순호잖아요.
그쵸? 또라이가 괜히 또라이가 아니죠, 그죠?
기카면 그 거시기가 식었다고 하면 배도 고칠 수 있다 이게야.
대단한데요?
대, 대단한데요?
저는 그 생각을 한 번도 해보지 못했는데 그럴 수도 있겠네요. 예.
그래.
<laughs> 예. 아.
잠깐, 니들이 배 고칠 수 있다면서?
아이고, 이런 이런 이거 이거 헷갈리는 부분이 조금 있었는데 이거 순호가 도와주면 금방 끝낼 수 있겠는데요.
그렇지, 그렇지. 순호는 지금 여신님한테 푹 빠져 있으니까 여신님이 하라는 대로 다 할 거 아니야, 그치?
어, 그쵸? 길이탄 말이지.
아, 잠깐만. 아, 근데 이거 진짜 심각한 문제가 있는데.
아,
어떡하지? 어, 잠깐만.
문제.
아, 잠깐만. 어, 어, 잠깐만, 잠깐만.
비켜라!
예, 잠시만요. 아, 아니에요.
야, 이
저 혼자 맞장구 치면 오래 못 갈 겁니다.
기카면 뭐 다 같이 맞장구라도 치자는 기야.
그럴 수 있겠네요.
그럴 수 있겠네요.
예, 대단하네요. 예, 맞아요. 순호가 저희 모두가 여신님이 보인다고 하면 더 이상 경계를 하지 않을 거예요.
않을 거죠.
정말 현명하십니다.
현명 그 자체십니다.
내가 이창섭이야.
역시 역시.
상희도 충무공의 전술을 알고 계시는군요.
아, 설마.
맞습니다. 노량해전 때부터 내려온 장군님이 살아계셔 대작전이야! 그 옛날 위대하신 장군 하나 살았네.
아...
수많은 전쟁을 승리로 이끌었던 모두의 존경과 사랑을 받았던
영웅 중에 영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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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웅.
장군은 죽을 때도 나라만을 위했네. 심장에 박힌 화살을 감추고 힘겹게 말했네. 이차!
나의 죽음을 적에게 절대 알리지 말라.
장군, 장군! 부하들 눈물로 장군을 보내며 기꺼이 마지막 명령을 따랐네. 장군님이 살아계셔.
죽어도 멀쩡히 살아있는 것처럼 살아서 전투를 지휘하는 것처럼 모두들 끝까지 비밀을 지켜낸 그들은 그렇게 승리를
얻었네.
정말 이 방법이 승산이 있을 건가? 님?
쉽지 않겠죠? 고도로 훈련된 정예 병력들이 아니면요, 바로 상위 같은 분들 말입니다. 냉철한 판단력, 끈질긴 인내심,
뻔뻔한 연기력, 섬세한 감수성, 많은 것이 필요하지, 많은 것이 중요하지.
해보자!
결정하실 겁니까?
방법이 없다니!
없어도 멀쩡히 살아있는 것처럼 살아서 우리랑 함께 있는 것처럼.
모두들 끝까지 비밀을 지켰네. 그들은 그렇게 승리를 얻었네.
모이라! 집합!